공적 조서에 대해서 51페이지 팜플렛 51페이지에 나와 있고요. 논문은 225쪽에 나와 있습니다. 박종삼 목사님은 우리 교계에 그렇게 알려져 있는 인물은 아닙니다. 1914년 9월 17일에 태어나셔서 87년 9월 21일 74세의 일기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전라남도 목포가 출생지로 알려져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경북 출생이라고 그렇게 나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1946년에 조선신학교에서 이 자유주의 문제가 거론되기 시작했을 때 51인의 신앙동지를 결성하고 그때 당시 최고의 학년으로서 후배들을 잘 이끌고 그 일들을 해나간 아주 귀한 교회사의 인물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학교를 조선신학교를 졸업하고 6회 졸업을 했어요. 이때 당시 조선신학교는 우리 장로교에서 세운 교단신학교였습니다. 그런데 그 조선신학교가 김재준 박사의 이 신학적인 문제로 인하여 자유주의 신학으로 전부 다 가르쳐지고, 또 그때 당시에 이 교회의 현실은 이용도나 이 황국주 이런 사람들이 교회 신앙운동이 신비주의로 기울어가고 있었을 때에 그는 신학을 공부하고 정말로 한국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를 굉장히 고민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51년 경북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그때 당시에 그 노회 신학부 서기로 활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기호 목사님과 함께 51인 신앙동지회를 이끌어가고, 정기호 목사님이 광주 양림교회로 부르셔서 약 3년간 양림교회의 12대 당회장으로 시무하셨습니다. 그 55년과 56년에 광주신학교 교장과 이사장들을 하면서 학교에 그 지금 광주신학교의 광신대의 기틀을 마련한 일을 하였고, 57년에 여수제일교회 8대 당회장으로 5년 동안 여수에 가서 또한 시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다음 다시 광주 숭일고등학교의 교목으로 3년 동안 우리 젊은이들을 또한 가르치는 일에, 신앙으로 가르치는 일에 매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68년에서 82년까지 은퇴하시기 전까지 약 14년간 광주신학교, 지금 광신대학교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학교의 교장으로서 신학교회에 매진하였고, 그 당시에 광주 성림교회를 개척하고 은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1881년에 은퇴를 하면서 영향록이라고 하는 설교집을 냈는데 따님은 61년에 냈다고 그래요. 그런데 발간의 모든 것들을 보면 81년이 맞은 것 같고요. 61년에 냈다면 48세에 그 책을 냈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볼 수는 없고 81년도에 그가 68세 되었을 때에 518편의 설교와 16편의 에세이식 작은 신학적인 소론들을 정리해서 그 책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82년도에 미국에 이주해서 87년도에 미국에서 74세의 일기로 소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박종삼 목사님의 가장 귀한 그 공적은 광주신학교에 다닐 때 우리 소강석 그때는 신학생이죠. 힘들고 어렵고 정말 고아가다시피 그렇게 공부하는 우리 소강석 목사님에게 목회의 꿈과 또는 목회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깊이 삶의 실천을 통해서 보여준 그런 목사님이었고, 오늘날 우리 소강석 목사님이 책에서도 이런 말을 했어요. 이분의 사랑과 섬김의 실천을 배우지 않았다면 나는 아슬아슬한 정치 목회의 대들안에 있어서 방랑하고 있을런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가 필라에 가서 거기에 묻혀있는 박종삼 목사님의 묘지에 가서 그렇게 당신은 지금 미국 땅 필라의 한 묘지에 쓸쓸하게 누워 계셔도 당신의 정신은 제 삶 속에 살아 움직이고 엄청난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박종삼 목사의 신앙적인 가장 큰 의의는 자유주의 신학의 학교에 만연되어 있었을 때에 그것에 대한 문제점을 51인의 신앙을 동지를 결성하고 그것에 대해서 잘 지도해 가면서 보수교단에 세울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였고, 또한 그 51인의 신앙의 진정서를 냈을 때에 대구에서 그 총회가 모였는데, 대구 서문교회에 모였는데, 이때 박종삼 목사님의 집이 대구였어요. 어렵고 힘들 때에 학생들의 모든 것을 숙식을 제공하고 거기에서 그 진정서를 잘 낼 수 있도록 또한 지도하고, 그때 가서 달성공원에 가서 사진을 찍은 10명들의 사진이 단기록을 하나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제자들을 사랑하고 가르쳤던 모든 것들에 대한 그 열매는 오늘 105회 총회장이 된 수광선 목사님을 통해서 또한 얼마나 그가 목회자의 귀한 삶을 살았는가를 우리로 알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잘 살펴서 얼마만큼 교회가 또 우리 지도자들이 사람을 길러내는 일에 열심하고 또한 충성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몸소 가르쳐주고 있다고 사료됩니다. 이상입니다.